반갑습니다. 동네방네바이크 대표 박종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바이크는 2017년식 할리데이비슨 로드킹 스페셜입니다. 로드킹은 제일 큰 모델이에요. 제일 편하고 아메리칸 타입이라서 높지도 않고 모든 사람들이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바이크고요. 지금 보면 튜닝이 불꽃 색깔이거든요. 이 불꽃을 이제 연상하는 정열의 빨강. 눈에 진짜 확 튀고 펄이거든요. 이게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펄이라서 반짝반짝거려요. 아, 눈 아파. <laughs> 정말 마치 옛날 삼국지에 관우가 타고 다니는 적토마가 생각이 나네요. 맞아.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부끄러워. 저희 동네방네 바이크는 출고 전 모든 차량에 대해 20가지 이상 항목의 점검 및 성능 기록부를 체계적으로 작성합니다. 경력과 노하우를 갖춘 최상급 정비 전문가들이 꼼꼼하고 세밀한 정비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믿고 맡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는 16,622km, 배기량은 1745cc, 공랭식 V-twin 엔진, 시트고는 약 695mm, 연비는 약 17km, 신차 가격은 옵션 1,500만원이 포함된 5,300만원이며 현재 판매 가격은 2,780만원입니다.
제가 직접 시승해 보겠습니다.
낮은 시트고 덕분에 발착지가 안정적이고 묵직한 차체임에도 밸런스가 좋아서 부담이 적고 섀시 및 서스펜션 변화로 인해 요철 구간의 진동이 완충됩니다. 로드킹 특유의 묵직한 직진 안정성과 고동감 있는 엔진 진동이 느껴져 클래식 tourer 감성이 제대로 살아납니다.
오, 편하네. 와, 편하다. 만세 핸들 같은 경우에는 되게 호불호가 갈리거든요. 보면 이렇게 편하다 하시는 분도 있고 되게 불편하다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로드킹에 달려있는 건 저한테는 편하거든요. 보면 이게 반만세가 있고 만만세가 있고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저한테는 아무튼 편하니까 저처럼 키 작은 사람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 핸들도 되게 무겁지도 않고 딱 적당해요. 한번 앉아서 한번 핸들 조작도 해보시면 만족하실 겁니다. 진짜 편해, 이거는. 이건 진짜 편해. 나는 딱 맞아, 진짜. 바이크 옵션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약 1,500만 원치가 튜닝이 돼 있네요. 와, 진짜 대단하다 진짜. 윈도우 스크린, 엔진 가드, 무릎 페어링, LED. 저한테는 편한 만세 핸들, 순정 머플러. 요즘에는 구조 변경, 환경검사 때문에 순정 머플러가 대세입니다. 튜닝의 끝판왕은 순정, 할리, 포드 발판, 엔진 열 커버, 2채널 블랙박스, 앞, 뒤, 핸들 그립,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스피커, 크롬 스위치, 시소 기어, 시소 샤프트, primary 커버, axle cap, 말머리 라이트, LED 연료 게이지, 안테나.
이 모델의 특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로드킹 스페셜은 touring family의 정통파 클래식 tourer 로드킹 모델을 트렌디하게 custom하여 탄생한 모델입니다. 페어링 없이도 놀라운 직진 안정성을 보여주고 묵직한 차체 밸런스 덕분에 고속도로에서도 흔들림 없이 편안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밀워키 8107 엔진은 저속에서부터 꾸준히 밀어주는 토크 특성이 좋아서 시내 주행에서도 부드럽고 고속에서의 가속도 안정적으로 이어집니다. 페어링이 없는 구조 덕분에 바람을 맞는 느낌이 아주 자연스럽고 tourer임에도 라이더와 바이크가 일체되는 감각을 원하는 분들에게 꾸준히 사랑받는 모델입니다.
반갑습니다요 조민 대표 등장. 바이크는 그냥 탈 건 아냐, 삶의 확장. 심장 박동 올려주는 freedom function. 우리 기름 냄새 속에서 찾지 real passion. 부산 감전동 사우삼평의 전시장. 그냥 큰 게 아니야, 로망들이 살아 숨쉬는 장. 뱀브부터 할리, 두카티, 혼다, 야마하. 여긴 꿈의 주차장. 널 위한 라인업 다 하나. 전화 한 통이면 끝. 집 앞까지 직행. 방방곡곡 배송. 우리들 움직임이 진짜 스펙. 비 오는 날이든 뭐든 상관 안 해. 라이더의 로망은 미루는 게 제일 큰 손해. Ride on. 네 가슴이 원하는 대로 도로 위에서만 들리는 진짜 네 목소리. 바람이 말해, 너 지금 살아있어. 동네 방네가 그 길 위에서 너를 escort. Ride on 로망 기다리지 않아. 시동을 켜는 순간 모든 게 변해가. 이건 매매가 아니야, 네 꿈의 진정화. 동네 방네 바이크, 우린 그것만을 원해 yeah. 처음 시동 켰다 툭 하고 울리는 소리, 그게 너한테 말하는 거야. 드디어 준비됐지. 바할 넘어 스치는 바람이 네 이름 불러. 그 순간 넌 깨닫지, 이게 내가 찾던 거였어. 노을 젖은 국도 붉은 하늘의 집중의 시간, 고민은 브레이크 없이 stop.
물건들이 참 많습니다. 카메라에 다 담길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한 350대 있고요.
세상이 널 막아도 타이어는 굴러.
나중에는 3000대까지 여기 꽉 채울 겁니다.
그게 라이더의 길, 그게 네가 사는 노래.
바이크 판매 15년차 노하우로 바이크 소개뿐만 아니라 실전에서 꼭 필요한 정보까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우린 그 순간을 알지, 그 떨림의 시작. 바이크는 기계가 아니야, 너의 두 번째 심장. 그 심장 뛰는 순간 우리가 함께한다.
다양한 브랜드의 투어러, 크루저, 스포츠 바이크까지 차례로 다뤄질 예정이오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동네방네 바이크는 네 로망을 배달한다. Ride on, 자유를 느껴봐. 길 위에 너는 누구보다 솔직하고 싶어서 그게 나의 자부심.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의 바이크는 단순히 탈 것이 아니라 네 청춘의 모양, 네 자유의 형태, 네 맘의 깃발.
이름 그대로 연락만 주시면 동네방네에 있는 멋진 바이크 오너 사장님들의 아끼는 바이크를 더 빛날 수 있도록 매입, 배차, 위탁, 정비, 튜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라이더의 로망은 지연될 수는 있어도 결국엔 반드시 길 위에서 피어나거든요. 그래서 난 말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말은 끝이 아니라 계속 달린다는 뜻이다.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오늘도 내일도 너의 길 위에 서서 동네방네 바이크는 네 로망을 피워낸다.
감사합니다.
Forever Ride on, ride on. 결지 달려가. 심장은 revving, 영혼은 날아가. 동네방네 바이크 네 꿈을 실어서 방방곡곡 산 넘고 바다 건너 deliver.